안녕하세요. 직구로 주문한 제품들이 오늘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음, 십이월 삼십일일 날 주문을 했는데 아무래도 연말 연시다 보니까 어, 배송이 좀 많이 늦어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일 날 주문을 했지만 오늘 일월 십사일? 네, 오늘 받았습니다. 드디어. 그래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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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얼리. 일단 이거부터 뜯어볼까요? 조그마니까. 음, 어, 이게 케이스에 오네요. 오. 와우. 와. 이거는 골드 이어링을 샀어요. 지금 한 것도 아 저번에 구입했던 은색 실버 그 링이랑 똑같은 건데 골드 링이거든요. 근데 제가 어, 골드로 된 주얼리가 많이 없더라고요. 어, 지금 하고 있긴 하지만 이런 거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실버를 좋아해서 실버가 많은데 음, 포인트로 골드 할 때 그런 제품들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겸사겸사 이거를 구입하게 됩니다. 음.
보이시나요? 네. 골드링. 지금 한번 바로 해볼게요. 이렇게 아주 되어 있는데 한번 바로 껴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조그만한 골드링이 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번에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래서 조금 이렇게 심플하게 하고 싶은데 제가 골드링이 진짜 이렇게 볼드한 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하나를 샀습니다. 차이가 많이 나죠? 크기랑. 네. 그래서 이게 가격이 얼마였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거는 세일 제품이 아니었어요. 세일 제품 아니고 그냥 구입했는데 배송비, 아, 배송비 안 내고 싶어가지고 그 백 유로 이상이어야지 배, 배송비를 안 내는데 음, 이거 사면서 부족한 거예요. 근데 뭔가 더 사고 싶진 않고 그래서 그냥 겸사겸사 이걸 샀는데 이거는 정상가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금액이랑 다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나 샀고 일단 이거는 정리해놓고 그 다음 이거. 짠! 대박.
이거 그때 미미가 샀던 패딩 기억나세요? 그거 검정색이거든요. 근데 제가 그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이거를 구매할 당시 어 제가 사실 편집 중이었어요. 편집 중이어가지고 이제 그 미미 거에 파란색 패딩의 사진을 어 저장하려고 코스에 들어갔는데 갑자기 이게 있는 거예요. M 사이즈거든요. 근데 M 사이즈 하나가 딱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른 구입했죠. 그냥. 그래서 하나밖에 안 남아있던 거여가지고 어, 혹시나 뭔가 전산상의 오류 이런 것 때문에 안 올까 걱정을 했는데, 그래서 조금 배송이 늦어지는 거에 대해서 좀 불안했었어요. 그랬는데 이렇게 왔습니다. 오, 대박. 블랙. 진짜 대박입니다. 제가 바로 한번 입어볼까요? 그래서 진짜 갑자기 이렇게 물건이 떠요. 그래서 진짜 신기합니다. 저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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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사이즈인데도 그냥 괜찮습니다. Men's M 사이즈지만 아주 괜찮아요. 패딩은 살짝 커도 되니까요. 잘 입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음. 정말 이게 엄청 가볍네요. 그리고 진짜 이불을 탁 입은 듯한 느낌. 음. 이렇게 두 가지만 구입했습니다. 진짜 이거는 득템이다. 어떻게 이거를. 이게 진짜 한국에서는 세일 들어가기 전에 이미 품절이었었고, 독일 제가 구입한 사이트에서는 처음에 세일 시작할 때 이 컬러는 아예 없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음, 떠서 구입. 어, 이 귀걸이랑 패딩이랑 두 가지 샀습니다. 음.
끝!